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성시는 시편 62편 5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내 영혼아 오직 하느님 품속에서 고이 쉬어라. 나의 희망은 오직 주님에게 있나니 그분 홀로 나의 바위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내 구원과 영광은 하느님께 있으니 나의 견고한 바위 되신 주님께 피신하여라.
백성들아, 어떤 일을 당하든지 너희는 하느님을 믿어라. 마음에 있는 걱정일랑 하느님께 쏟아 놓아라. 하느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사람들은 숨결에 지나지 않으니 높다는 것도 실은 거짓말. 모두 합쳐 저울에 올려놓아야 역시 숨결보다 가볍다. 남을 억압하면서 잘 되리라고 믿지 마라. 남의 것을 빼앗아 잘 살려는 생각도 버려라. 재물이 쌓인다고 거기에 마음 쏟지 마라. 하느님께서 한마디 말씀하실 때 나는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힘은 하느님께 속한 것이며 인자하심도 하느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주여, 당신은 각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주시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장 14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께서 갈릴레아로 오셔서 하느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때가 다 되어 하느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어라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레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호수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는 어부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를 보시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조금 더 가시다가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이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자 그들은 아버지 제베대오와 삯꾼들을 배에 남겨둔 채 예수를 따라 나섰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송가 바치겠습니다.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도다. 알렐루야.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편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빛 주시는 도다. 알렐루야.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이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은총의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회개하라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부르심에 응답한 제자들처럼 옛 생활을 버리고 새 생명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죄인들의 희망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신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 대도의 시간으로 2021년도 부산교구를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교회마다 기쁜 교회, 깊은 교회로 향상되게 하소서. 코로나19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올해 중점 사업, 창조절 도입, 녹색교회 운동, 안전한 교회 운동, 사회정의 실천, 건강한 교회 촉진, 사목학교, 온라인 선교, 기도밴드와 공동기도 활성화를 온 교회가 성실하게 수행하게 하소서. 교회위원과 성직자, 신자들이 새로운 도전 앞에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고 변화를 기꺼이 수용하게 하소서. 교회의 체질과 교회의 문화를 개선하도록 결단하게 하소서.
동네교회의 환지 용도 변경이 순적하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수도회마다 성소로 가득하게 하소서. 가난, 정결, 순명으로 주님을 따라 나선 성 프란시스 수녀회, 오주봉원 수도회, 성가 수녀회, 성 프란시스 수도회의 은총과 부르심이 풍성하게 하시고 새로운 열망자들을 보내주시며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의 신비를 전하는 빛을 늘 밝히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계성공회와 대한성공회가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소서. 2022년으로 연기된 람베스 회의와 캔터베리 대주교 저스틴이 세계성공회 공동체의 화합과 일치를 이끌게 하시고 의장주교 서울교구주교 베드로, 대전교구주교 모세, 부산교구주교 오네시모, 규슈교구주교 루카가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잘 따르며 양떼 냄새 밴 섬기는 종들이 되어 이 세상과 교회의 소망이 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잠시 침묵 가운데 우리 각자의 마음 안에 있는 소망을 주님께 아뢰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 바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